안녕하세요. 이번에도 산책처럼 그냥 사뿐히 걸어보려고 이렇게 찾아뵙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제 5개의 원소? 5원소. 5원소가 있다는, 영화 중에 5원소 있지 않았나요? 제5원소? 5가지 원소가 있다는 말씀 드렸고요. 그 5가지 원소는 목, 화, 토, 금, 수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색깔도 말씀드렸어요. 이거 여러 번 보시면은 결국에 저절로 좀 쉽게 아시게 될 텐데, 그래도 복습 차원에서 색깔. 자, 얘는 초록, 얘는 빨강, 얘는 노랑, 얘는 흰, 얘는 검정이라는 말씀을 드렸을 겁니다. 그리고 이 목화토금수가 서로 누가 누구를 좋아하는지 거기에 대해서도 이제 말씀드렸을 거예요. 그래서 지난 시간 내용 잘 보신 분들이라면 따라오실 테니까 그냥 목생화, 화생토. 이 얘기는 그냥 목생화, 화생토, 수생목 막 계속 이러시면서 몇 번씩 줄줄줄 이렇게 외워보세요. 그럼 되게 쉬우세요. 토생금, 금생수, 수생목. 이런 서로 협력관계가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쓰다 보니까 생각났는데요. 지난 시간에는 이제 제가 수생목부터 말씀드려가지고 좀 헷갈리실 수도 있겠다. 다시 수생목, 목생화, 화생토, 토생금, 금생수. 순서 중요한가요? 안 중요해요. 다 돌고 돌아요. <laughs> 그렇잖아요. 뭐 여기서부터 시작해볼까요? 화생토, 토생금, 금생수, 수생목, 목생화. 어디서부터 시작하든 하든 그냥 다 돌고 돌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거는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clears throat> 오늘은 그러면은 제가 좀 일찍 일어나면은 목이 이렇게 잠겨요. 제가 이제 본업이 이렇게 말하는 업종이다 보니까 담배는 거의 안 핍니다. 네. 자, 다시 들어갈게요. 그럼 이제 서로 도움을 주는 역할을 봤어요. 그럼 이제 이번 시간에는 서로 뭔가 이렇게 억누르고 억제하고 좀 못 살게 구는 그 역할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좀 할까 해요. 자, 물부터 시작합시다. 물 정말 쉽죠? 자, 물. 물이 누구를 억제하고 끄겠습니까? 불이죠? 자, 그 다음 나무는요, 뿌리를 딱 하고 꼽죠? 어디다 꼽습니까? 흙이죠? 그 다음 불은요, 요 5원소 중에 누구를 괴롭힐까요? 쇠를 단련시키잖아요. 뭐 때로는 단련이 될 수도 있겠지만 때로는 녹여버릴 수도 있겠죠. 자, 그리고 뭐가 빠졌죠? 순서대로 할걸. 물, 나무, 불, 흙. 흙은 경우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물들이 우리 이제 바닷가 가볼 때 있잖아요. 바닷가 가면은 파도 촤르르 하고 막 치죠. 근데 파도가 어디까지 칩니까? 흙이 좀 모래사장에 모래가 좀 쌓여 있는 데까지 치죠. 그래서 물을 가두어 버립니다. 그리고 빠진 건 뭐 있냐? 금. 아, 이건 쉽다. 쇠는 나무를 베어버리겠죠. <clears throat> 그래서요, 우리가 지난번에 요건 이제 생한다는 건 이제 살려준다는 거잖아요. 그럼 이제 생의 반대말은 극한다예요. 극. 너를 극해버리겠어. 자, 그러면 요런 말이 나오겠네요. 수, 극, 화, 목, 극, 토, 화, 극, 금, 토, 극, 수, 금, 극, 목. 우리 말 배울 때도 욕부터 배우는 게 더 쉽잖아요. 괴롭히는 것부터 배우면 조금 더 이해가 좀 명쾌하게 되시지 않나요? 저만 그랬나? <clears throat> 물이 불을 끄고 나무는 토양에다가 뿌리를 꼽고 불은 쇠를 달구고 흙은 물을 가두어 버리고 쇠는 나무를 잘라버리고. 극이라고 쓴 거예요. 극. 그래서 이렇게 5가지, 이걸 이제 상생한다 그래요. 서로 생한다. 그리고 요거는 극한다. 상극한다 이렇게도 얘기합니다. 서로 극한다. 자, 그러면은 의문이 하나 생기실 거예요. 이제 사주를 제 얘기 들어보시고 각자 사주를 다 까보고 이제 색깔이 뭔지 아니까 이제 열심히 들여다 보셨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어떤 문제가 생기나 하면은, 어디 봅시다. 수, 목, 또 화, 금, 이 정도만 쓰죠 뭐. <clears throat> 쉬운 사주는 아마 그런 문제 없으셨을 텐데 이런 문제 아마 많이 느끼셨을 거예요. 이게 이제 뭐겠습니까? 아니 잠깐만, 이게 그럼 얘는 얘를 극하고 얘는 얘를 극하고 그럼 나는 서로 극하는 거네? 망했네? 이런 분들 계셨죠? 근데 여러분들 여기에는 어떤 대원칙이 있습니다. 얘네들도 어떤 에너지고요. 일종의 생명체 같은 거예요.
왜 그런 거 있잖아요. 그 예전에 왜 드라마에 뭐 암세포도 생명인데 저 암치료 안 받기로 했어요. 아니 뭐 어떤 의미에서는 틀린 말은 아니죠. 이거 머저리 같은 얘기긴 한데 암세포도 생명은 생명이죠. 우리 세포들도 다 생명이잖아요. 우리 사주 속에 있는 이 오원소들도 다 생명이에요. 즉 자기네들이 살으려고 하는 거지 죽으려고 하지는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서로 극을 할 때에는 먼저 주변에 생하는 게 있는지 먼저 살펴보셔야 돼요. 자, 한번 적용시켜 볼까요? 얘 입장에서 생각해 봅시다. 얘 입장에서 보세요. 얘 입장에서 보면은 아, 얘는 뭐 별거 없네요. <laughs> 죄송해요. 얘 입장에서 봐요. 얘 입장에서. 얘 입장에서. 얘 입장에서 봐도 별게 없다. 야, 이거 이러면 안 된다. 여기다가 흙을 써놓을게요. 자, 이러면 되겠네요. 그럼 얘 입장에서 보니까 내가 극할 녀석이 있고 내가 생하는 녀석이 있어요. 왜? 화극금이라 그랬잖아요. 근데 화생토라 그랬죠. 그러면은 생을 먼저 한다는 거예요. 생을 먼저. 그러면은 아까 이걸로 설명드릴 거예요. 그럼 여기 지금 나무 있잖아요. 나무. 나무. 그쵸? 근데 도끼가 와서 싹 베려고 하겠죠. 그럼 얘는 어떻게 하겠어요? 생을 먼저 한다니까요. 시너지를 내서 세력을 키우고 싶어 해서 그러는 거예요. 불에 먼저 뛰어들겠죠. 그죠? 그럼 그렇게 해가지고 불이 좀 커졌죠. 그럼 이 커진 불이 이제 금 너 뒤졌어 이러고 복수할까요? 아니에요. 바로 옆에 흙이 있잖아요. 얘를 또 생해서 얘를 키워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얘는 이 사람은 이제 연쇄 반응이 일어나겠네요. 한번 보세요. 아, 이거 제가 의도하고 적은 건 아닌데 의도한 것처럼 돼버려서 다행이네. 금생수 키워줬죠? 수생목 키워줬죠? 목생화 키워줬죠? 화생토 키워줬다. 순환이 잘 되는 거네. 순환이 잘 돼요. 그럼 이 사람은 이 목화토금수 운이 여러 개 돌아가면서 들어올 텐데 뭐 금이 들어왔어. 그러면 생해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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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해줘. 물이 들어왔네? 생, 생, 생. 그럼 심지어 토생금까지 되네. 그죠? 빙글빙글 계속 돌겠죠? 그럼 야, 이 사람은 풍파를 그렇게 많이 겪진 않겠다. 풍파 X. 풍파 X. 자, 그리고 지난 영상 보신 분들은 이제 두 번째 의문. 두 번째 의문. 따란. 자, 봅시다. 여기에 토, 수, 그리고 또 뭐 할까? 이거 생각 잘하고 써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수, 그리고 여기 또 토, 그리고 여기에 뭐 불, 그리고 아이 불이라고 하면 안 되는데 여기 수, 토 막 이렇게 써놓고 화. 제가 한자를 별로 안 좋아해요. 그래서 그래요. 너무 쓰는 게 어렵잖아요. 그리고 여기 화. 그리고 뭐 할까? 좀 연상하기 쉬운 거. 여기 목. 그리고 금. 자, 이제 제가 뭘 설명드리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열심히 썼냐면요. 이제 이런 궁금증 있으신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그러면은 금생수 해줬구나. 금생수 해줬으니까 얘는 물 때문에 꺼질 것 같은데 여기서 목생화를 해주고 있네? 그러면 이제 세력을 살피는 거예요. 어디가 더 큰지. 근데 이제 이 사주라는 게 되게 재밌는 게 있어요. 사람들이 자기 거 볼 때 되게 좋게 보려고 그래요. 그럼 이제 예를 들어서 이 물이 나한테 중요한 역할을 해. 근데 이게 여기서 금생수 했는데 여기 또 수생목으로 가서 이렇게 목한테 빨려 들어갈 것 같아. 그래서 걱정되잖아요. 그럼 이제 무슨 말씀들 하시냐면은 저 여기 끝에 물이 있잖아요. 이거 끌어갖고 아주 금생수, 금생수 하니까 물이 커지는 거 아니에요? 이제 그런단 말이에요. 근데 제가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죠? 이거 상상하시는 능력만 키우시면은 되게 쉽게 쉽게 하실 수 있어요. 보세요. 여기 흙이 이렇게 있잖아요. 그리고 얘 물한테 위협받고 있죠. 물이 불을 끄니까. 근데 제가 뭐라 그랬어요? 생 먼저 한다 그랬죠. 화생토 하면은 이 흙이 어떻게 됐겠어요? 단단해졌겠죠. 메말라가지고 마치 그 가뭄 때처럼. 그럼 요 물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사라지겠죠. 증발하겠죠. 그렇죠? 그렇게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렇게 멀리 있는 거 갖고 와서 쓰시지 말고 그냥 자연 현상이잖아요. 우리가 뭐 어디 놀러 갔는데 여기 거대한 물 웅덩이가 있어. 웅덩이. 그리고 여기는 막 흙이 막 이렇게 있어. 그리고 여기에 조그만 물웅덩이가 하나가 또 있어. 근데 저희 그거 보고 야, 얘랑 얘랑 연결됐구나 이렇게 생각 안 하잖아요. 근데 연결이 될 수도 있겠죠. 홍수가 오게 되면은 여기는 흙이 다 쓸려 나가겠죠. 되려. 그러면서 이렇게 연결이 되겠죠. 근데 평소에는 여기 멀리 있는 거 갖고 오지 않잖아요. 똑같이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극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종합을 좀 해봅시다. 수생목부터. 수생목, 목생화, 화생토, 토생금, 금생수. 그 다음 수극화, 목극토, 화극금, 토극수, 금극목. 이거 처음에는 입에 안 붙을 수 있어요. 근데 상상해보세요. 상상.
상상의 나래를 한번 펼쳐보세요. 상상의 나래를 이렇게 펼쳐보시면은 어느 순간 이해가 되실 거세요. 그래서 오늘 이제 저와 함께 사주 산책을 떠나신 거는 이제 지난 시간에는 생, 이번 시간에는 극에 대해서 배웠고요. 이제 다음 시간부터는 드디어 거기에 있는 그 어려운 한자들, 걔네들은 어떻게 읽고, 그게 이제 알파벳이라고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걔네들은 어떻게 읽고, 그리고 걔네들은 어떤 성질을 갖고 있는지 대략적으로 설명해드리는 그런 시간이 될 거예요. 자, 뭐 지루한 영상 봐주시느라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끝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